네, 오늘 우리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시편 43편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43편 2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3편 2절 말씀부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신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 소리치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시편 43편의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시편 43편의 고라 자손의 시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제가 어제도 고라 자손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고라 자손들은 보통 성전에서 문지기를 하면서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거룩한 자인지 거룩하지 않은 자인지 질문을 통하여 그것을 분별하는 일을 맡고 있고, 또는 제사가 드려지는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양을 하는 직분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 고라 자손 중에 한 명, 즉 오늘 시의 시인은 지금 시편 43편을 통하여 탄원시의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탄원시도 우리가 너무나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내가 고통스러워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 때 내가 탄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더욱 부르짖음으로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탄원시의 양식이란 것을 제가 몇 번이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 43편의 시는요, 시인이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모르고 죄악이 가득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를 핍박하길 원하는 그 세상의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고 하나님께 탄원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시의 내용을 담고 있다는 것, 우리가 먼저 알고 넘어가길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시편 43편에서 과연 시인이 어떤 종류의 탄원시로 하나님께 기도하였는지 우리가 오늘 한 절 한 절 찾아보면서 이 시편 43편 속에 남겨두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3편 2절입니다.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시인은요, 앞절에 있어 이렇게 기도합니다. 지금 시인의 상황, 시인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죠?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퍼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은요, 하나님을 아는 우리들을 언제나 핍박한다는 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고 성경의 여러 말씀을 통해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과 세상에 가장 적합한, 인간들이 살아가기에 가장 완성에 가까운 삶, 어떠한 삶으로 창조를 하셨을까요? 인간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사명을 수행하는 삶이 하나님 안에서 인간을 가장 완전하게 하는 삶으로 하나님이 창조 질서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인간들은 하나님을 떠나 세상에 속해 죄에 속해 살기로 결정을 했고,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들보다 점점 점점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 대해 본능적인 거부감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왜냐? 나는 하나님 바깥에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저들은 나보다 잘 살고 있는 것 같지도 않고 나보다 성공한 것 같지도 않은데 하나님 안에서 무엇보다 기뻐하고 무엇보다 즐거워하며 무엇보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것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은 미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인은요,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미워하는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 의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원수의 억압, 즉 하나님에게서 벗어난 그 죄인들의 핍박으로 인하여 시인은 고통받고 있는 상황에 있다라고 이 2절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리고 있다는 것이죠. 어제도 우리가 말씀드렸지만요, 사람이 고통을 경험하면 보통 두 가지의 것을 선택하게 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바깥으로 나가서 이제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 나를 구원해주는 하나님 필요 없어 라고 말하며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의지하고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삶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요. 두 번째, 내가 아직 하나님이 나에게 침묵하시고 하나님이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삶, 이 두 가지의 삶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인 이 두 가지의 삶 중에 어떠한 삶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후자의 삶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시인이 생각하는 하나님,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시인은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고난이 다가오기 직전까지 하나님은 매일매일 시인에게 새로운 힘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었고 새로운 지혜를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에게 고난이 닥쳐오고 내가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럴 때 시인은요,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는 선택 대신에 하나님께 더욱 다가가 기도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하여 저 죄인들이 나를 괴롭게 하는 걸 하나님이 두고 보고 계시나이까? 라고 시인은 지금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 기도하는 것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시인은요, 단순히 하나님께 나의 상황을 아뢰는 것만으로 기도를 끝내지 않습니다. 3절 말씀에서 시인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라고 합니다. 여기서 시인이요, 하나님께 두 가지를 구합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에게서 나온 빛, 그리고 두 번째가 하나님에게서 나온 진리를 구합니다. 성경에서요, 빛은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이렇게 환하게 비치는 빛으로만 인식되지 않고요, 어둠을 물리치고 불의한 세력을 물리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묘사가 됩니다. 즉, 하나님에게서 나온 빛을 구하는 시인이 무엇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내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이 수많은 악의 어두움을 모두 물리쳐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을 의지하며 나에게 핍박과 고난을 주려 하는 저 불의한 세력들을 하나님의 빛을 통하여 완전히 물러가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를 하나님께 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진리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성경에서요, 이 진리라는 것 무엇을 의미하냐? 내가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생명, 내가 하나님께 받을 수 있는 구원을 이 진리를 통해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이 하나님의 진리를 구했다는 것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 나의 생명 하나님이 진리를 통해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고통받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진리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기를 소망합니다라는 이 기도를 지금 시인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 다음에 시인이 하는 기도를 우리가 조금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시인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라고 말이죠. 시인이 기도를 시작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악인들이 나를 괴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즉, 내가 지금 처한 고통의 상황, 내가 처한 고난의 상황에서 벗어나고자 시인은 기도를 하나님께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난의 상황을 벗어나기 위하여 시인이 하나님께 두 가지를 구했죠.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그런데요, 시인의 기도의 목적이 이 기도를 통하여 조금 변화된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시인이 처음 기도할 때 시인의 기도의 목적은 내가 이 고난의 상황에서 빠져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계속 하다 보니 시인의 최종적인 목적이 무엇으로 바뀌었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하나님, 이제는 나의 기도의 목적이 단순히 이 고난의 상황을 벗어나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빛과 하나님의 진리를 통하여 내가 하나님과 완전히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산, 그 거룩한 하나님이 계신 곳에 나아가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이 계신 곳에 내가 이르기를 원하여 하나님과 평생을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이 시인의 고백이 기도의 목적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제 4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로다. 지금 시인이요, 자기의 삶의 자리, 자기의 고통의 자리에서 벗어나 어디로 나아간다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제단으로 나아간다라고 합니다. 여기서의 제단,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제단은 무엇을 하는 장소죠? 제사를 드리는 장소입니다. 제사는 어디서 드려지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드려집니다. 그렇다면은 이 하나님의 성전, 오늘날의 말로 바꾸면은 무엇이라 할 수 있을까요? 예배를 드리는 장소, 이 예배 공동체로 내가 나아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 시인이 자기가 고통받는 장소에서 계속 머무르며 내가 고통받는 것을 하나님께 계속 보여드리며 나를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 대신 왜 하나님의 제단, 하나님의 예배의 장소로 나왔을까요? 하나님이요, 솔로몬이 성전을 창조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 시선을 너가 세운 성전에 고정하여 둘 것이다. 즉 성전에 나와서 내가 기도하는 그 모든 사람의 기도를 볼 것이고 내가 성전에 나와 울부짖는 그 모든 사람의 기도를 들을 것이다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시인은 붙잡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시인은요, 고통의 자리에서 벗어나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거하는 곳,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귀가 열려있는 예배의 장소로 나아가 무엇을 한다라고 말을 하죠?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께 수금으로 찬양을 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직 시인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시인의 고통은요, 완전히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 되십니다. 나의 기쁨에 되신 하나님께 내가 목소리로만 찬양할 것이 아니라 내가 악기를 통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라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죠. 고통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시인이 찬양하기 시작했는가? 시인의 마음속에 확고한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이 현재의 문제 가운데서도 나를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다. 구원하실 것이다가 아니죠. 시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이죠. 아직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이 확신의 믿음이 시인의 마음속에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님의 예배의 자리에 나아가 시인은 고통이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하나님께 찬양의 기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5절 말씀에서 시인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이죠. 어제도 시인이 이런 비슷한 기도를 한 것 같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는가 라고 말을 하면서요, 원래는 내 스스로가 나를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왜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어? 낙심하지 마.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까 말했듯, 아까 우리가 2절 말씀에서 봤죠? 시인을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죠? 시인의 원수들입니다. 시인에게 믿음을 독려할 수 있는 사람들이 시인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바깥에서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저주하는 그 원수들이 시인의 주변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을 우린 2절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위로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시인은요, 자기 자신을 위로하며 자기 자신에게 신앙의 굳건함을 가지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미 모든 것을 해결하셨으니 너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으로 나아가라고 스스로를 독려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인은 자기 자신을 독려함을 통하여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다는 것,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고난의 상황, 우리가 고난받고 있는 상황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도 이 시인처럼 하나님께 나와 오히려 엎드려 기도하고, 고난의 상황 속에서 나의 기도가 더욱 열렬해지고 고난의 상황 가운데서 내가 더욱 열심히 기도하시는 분들 분명 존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요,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고난의 상황 속에서, 내가 핍박받는 상황 속에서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고난받는 것을 감추려 합니다. 왜냐? 내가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 있거든요. 내가 교회에서 내가 믿음이 좋은 것처럼 막 활동을 하고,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내 믿음이 신실한 것처럼 엄청나게 많은 간증을 했는데, 내가 지금 시험이 들었다는 것 누군가에게 말한다면은 내 믿음이 어설퍼 보이지 않겠습니까? 야, 너가 나한테 그때 말할 때는 낙심하지 말고 괴로워하지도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며. 근데 왜 너는 지금 괴로워하고 있어? 누군가 나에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지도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고난의 상황 속에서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이 시인처럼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와 찬양하는 것 대신에 나의 고통, 나의 절망, 나의 괴로움을요, 스스로 숨기기에 급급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요, 사람들에게만 숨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도 숨깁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요, 네 문제가 해결되면은 내가 다시 교회를 나갈 거야. 이 사건만 끝나면은 내가 다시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드릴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하는 것이 대다수 우리들의 삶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간이 계속 이어지고 우리의 고난이 계속 끝나지 않는다면은 종국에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나고 예배의 자리를 떠나 다시는 하나님에게로 돌아오지 않는 그런 죄인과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43편에 나온 고라 자손, 이 시인은 고난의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고 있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무슨 기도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탄원의 기도, 탄원시의 기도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탄원시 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미지가 좋으신가요? 좋지 않으신가요? 별로 좋지가 않죠. 왜냐? 탄원시 하면은 뭔가 하나님께 불평불만을 내놓는 것 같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같고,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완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막 탄식하고 정말 짜증을 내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같은 그런 뉘앙스가 이 탄원이라는 단어에 섞여 있기 때문에요. 우리는 이 탄원시의 기도에 대해서 썩 좋은 감정, 좋은 느낌을 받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이 시편 43편은요, 탄원시의 기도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너가 괴로울 때 탄원시의 기도, 너의 그 마음에 쌓인 감정, 너의 모든 어려운 심정을 하나님께 솔직히 말하고 하나님께 구원을 구하며 오히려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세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고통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계속해 나아가며 기도하는 그 기도를 탄원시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탄원시는요, 단순히 불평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탄원시는 그저 단순히 원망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탄원시는 나의 고통의 상황 속에서 내가 하나님께 보일 수 있는 가장 적극적인 기도의 방식이란 것을 시인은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시인의 기도가 어디서 이루어졌다 그랬죠? 가장 먼저 그의 고통의 자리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시인이 어디로 이동했다 그랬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귀가 열려있는 예배의 장소로 나아갔다라고 했습니다. 그 예배의 장소에서 시인이 기도만 하고 하나님께 구원을 간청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이제는 그 예배의 장소에서 시인이 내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나아가겠다라고 하면서 시인의 자세가요, 시인의 삶과 시인의 움직임이 적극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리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시편 43편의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고통 가운데서 더욱 적극적인 기도, 더욱 열심인 기도로 변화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이 탄원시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면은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나의 기도를 숨기려 하고 하나님에게 나의 절망의 상황을 숨기려 하며 하나님을 점점 떠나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원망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 불평하셔야 합니다. 그 불평과 그 원망을 나의 원료로 삼아, 나의 동력으로 삼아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기도의 에너지로 사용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탄원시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적극성을 만들어내는 기도가 되길 소망하며, 오늘 이 시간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모든 성도님들이 나의 탄원의 기도를 통하여, 나의 진심 어린 모든 기도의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